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보리굴비 두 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좀 이게 가격이 좀 세서 우리 시골에서는 거의 먹어보지 못한 그런 보리굴비예요. 좀 먹는다 그래야 그냥 조기인데, 이 보리굴비가 좀 이래 냄새 맡아보니까 냄새, 그 비린내가 상당히 심하고 이게 뻣뻣한 게 이렇게 북어 말리는 것 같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를 부드럽고 또 냄새 없이 맛있는 보리굴비 요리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굴비를 이렇게 크게 담아줍니다. 여기 일단 부들부들하고 냄새를 제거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쌀뜨물을 받아놓고, 거기다가 원래 녹차 가루를 넣어야 되는데 녹차 가루가 없어요. 그래서 녹차 티백을 5개를 이렇게 담궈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일단 이렇게 담가서 둡니다. 보리 굴비를 쪄줄 건데요. 생강을 이렇게 넣어주고 계피나물 하나 넣습니다. 소주를 100cc를 넣어줘요. 찜기에다가 이렇게 종이 호일을 깔고 이렇게 씻어놓은 굴비를 이렇게 올립니다. 그러면 생강향, 또 계피향, 그래서 냄새를 제거해서 비린내가 확실히 잡힙니다. 그래가지고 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리굴비를 냄새 없이 맛있게 쪄봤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